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제이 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에 나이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성전 왕궁 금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 절은 유다 왕, 유다의 왕이 된 아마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먼저 아마샤의 통치 기간이 소개됩니다. 그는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렸다라고 합니다. 남유다의 왕들 중 꽤 오랜 기간 통치했던 왕으로 분류됩니다. 그의 어머니가 예루살렘 사람이고 그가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통치했고 비교적 다른 왕들과는 달리 긍정적인 왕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나왔던 역대 왕들 중 여호람과 그의 아들 아하시야만 봐도 비교가 되죠. 여호람은 아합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악을 행하였던 왕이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 역시 아합 왕의 딸과 결혼하여 악을 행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처럼 앞에서 악하게 분류되었던 왕들과는 달리 요시야의 아들 아마샤는 그나마 정직했던 왕으로 평가됩니다. 삼 절 말씀처럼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언약의 당사자인 다윗 왕과 비교해 보았을 때 여전히 하나님 앞에 무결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 절 말씀과 같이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배해야 할 처소를 예루살렘 성전으로 지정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자신들의 편의에 따라서 산당에서 예배했습니다. 이것은 여로보암이 저질렀던 죄악, 즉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브엘세바와 단에 각각 제단을 쌓았던 그 죄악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러한 산당 제사 문화는 이방 숭배, 이방 우상 숭배를 받아들이고 나서 더욱 활발하게 이루어졌죠. 즉, 이 산당 제사 문화는 이방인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숭배하려 했던 것과 같았던 겁니다.
이와 같은 산당 제사의 죄악을 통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예배, 단지 우리의 편의를 위한 예배는 결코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죄악된 문화가 그저 편리하고 용이하여 교회 안으로 무조건 받아들이고 그러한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못 됩니다. 하나님은 아무렇게나 예배해도 된다라고 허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과 방식으로, 심지어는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에서 하나님께 나오라, 예배해라 라고 지정해 주셨죠. 따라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는 산당 문화처럼 내 방식, 세상 방식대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신 거룩한 방법, 구별된 방법, 그 방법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한 점에서 아마샤는 그래도 하나님의 율법에 관심이 있었던 왕으로 보입니다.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행하고자 하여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도록 합니다. 아버지가 죄를 범했다고 해서 자녀를 죽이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죄로 자식들까지 모두 벌을 받는 것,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삼 대를 멸하는 형벌과 같은 그러한 것은 엄밀히 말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재판과 형벌이 아니죠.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은 내가 속한 가족의 죄악 때문이 아니라 나 스스로의 죄악 때문에 받는 심판입니다. 따라서 서로를 향해 너의 죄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심판받는 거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받는 심판은 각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겁니다. 이어지는 아마샤의 모습이 바로 아마샤의 이 개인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아마샤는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을 크게 쳐서 죽이고 전쟁의 승리를 거머쥡니다. 큰 승리를 거두어서 자신감이 상승했는지 아마샤는 이스라엘을 향하여서도 전쟁을 하자라고 전쟁 신청을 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비유를 담은 편지로 답장합니다.
구 절 말씀에 아마샤를 레바논 가시나무에 비유하고 자기 자신을 백향목으로 비유합니다. 그리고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라는 이 말은 전쟁을 해서 노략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다라고 합니다. 즉 아마샤가 걸어온 전쟁 신청, 그가 걸어온 이 전쟁은 결국 실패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직접적으로 아마샤의 교만함을 지적하죠. 아마샤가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 화를 자처하는 일이며 남유다가 망하는 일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결국 아마샤는 이스라엘 요아스 왕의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매우 처참했죠. 아마샤는 완전 패배하게 되어 사로잡히게 되었고, 예루살렘 성벽은 훼손당하게 되었고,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 은과 모든 기명이 탈취당했으며 유다 백성이 볼모로 잡혀 사마리아에 끌려가게 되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첫 시작에서 마치 아마샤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정직한 왕으로 보여졌고 또한 여호와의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왕으로 비추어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이유만으로 자기 자신을 교만하게 높여버렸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뜻을 묻거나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지 아니하고 그저 자기의 자신감으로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킨 결과 완전 패배하게 되고 예루살렘 성벽과 성전까지 훼손되는 비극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이러한 아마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한 모습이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처음 시작은 좋은 듯 하였지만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과 경건을 지키지 못한 결과 그 끝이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음과 패배로 결론되게 된 겁니다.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경건한 모습은 그 시작에서부터 끝까지 지켜져야만 합니다. 나의 행위로 인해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는 상관없는 길로 잘못 가버리는 실수를 범하면 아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의 모습은 나의 행위를 의지하는 교만한 모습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은혜로 시작했다면 은혜로 마쳐야 한다라는 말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다면 계속해서 나 자신을 말씀에 비추며 점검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겁니다. 아마샤 왕의 삐그덕거림이 어디에서 시작된 것일까요? 바로 산당을 헐지 않는 그 죄악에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물에 단 일 퍼센트의 기름이 들어있어도 그것은 물이 아니라 기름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의 단 일 퍼센트의 죄악을 허용하고 용납하는 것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소망을 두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죄인의 상태에 놓여 있는 연약한 육신의 존재들이기 때문에 도무지 우리의 행위로서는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의롭고 거룩하다함을 받지 못한 그러한 존재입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후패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육체를 의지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겁니다. 죄가 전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시며 은혜 위에 은혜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의로움과 거룩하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진리요 생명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날마다 날마다 나아가 엎드리며 나의 그 모든 죄악과 교만과 더러움을 쏟아내고 매일매일 그 보혈의 은혜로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소망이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날마다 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닿을 수 없는 그 완전한 의로움과 거룩하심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그분의 성령을 항상 의지하고 소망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마지막까지 의지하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의 행위를 앞세우거나 의지하는 교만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날 위해 행하신 위대하고 놀라운 그 구원의 은혜 앞에 날마다 겸손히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연약하여서 하나님 앞에 넘어지고 실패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행위 자랑하기 좋아하고 내 업적 드러내기 부지런한 교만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의 행위, 나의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영이신 성령님을 겸손하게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